여러분요, 도시지역으로 지정을 했는데 아직 이렇게 세분을 못했어. 보존 녹지지역으로 지정된 것으로 본다 그랬죠? 그거 아니라니까. 보존 녹지로 지정된 게 아니고 보존 녹지지역에 관한 건축 제한, 건폐율, 용적률의 그 규제를 받는다고. 용도가 보존 녹지로 된 것으로 보는 게 아니고 보존 녹지 되는 건 아니요. 보존 녹지지역에 규제 받는 거 있지요? 그걸 받는다고. 자연환경 보존지역으로 지정된 게 아니라 자연환경 보존지역에 규제 받는 거 있지요? 그 건축 제한을 적용한다 이 말이에요. 오케이? 개념 물어보는 문제 낼 때 다시 앞으로 가서 칠십구 페이지 하단에 전용주거 있죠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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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용주거 있죠? 전용주거. <laughs> 양호한 주거 환경을 보호한단 말 나왔지요? 양보. 양호하게 형성된 걸 계속 보호. 그 다음 한 장 넘어가서 일반 주거지역은 편리한 주거 환경을 조성. 편리하게 신도시를 조성. 이게 공통분모란 말이에요. 그리고 공부하는 게 여러분 있잖아요. 자꾸 구체적으로 암기를 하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암기 안 하고 전용주거 일반주거 할 때 그냥 줄치고 뭐 대충 느낌으로 있잖아. 느낌으로 알아. 그런 것은 남녀간에 사귈 때 하는 거예요. 느낌으로 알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꾸 구체로 암기해야 돼요. 그 저 저 피겨인지 뭐 스케이트인지 뭐 체육계 애들 있잖아요. 그 나쁜 짓 하는 애들 봐요. 얼마나 뺀질뺀질 잘생겼나 무심 애들이. 그런 애들이 나쁜 짓 해요. 얘들처럼 이렇게 막 우리처럼 인상 등치고 막 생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질 않아. 그러니까 꼭 성범죄 저지른 애들 보면 얼굴 뺀질뺀질하게 잘생겼다니까. 잘생겼고 모성애를 자극하게 생겼어요. 그 뭐야 심석희? 걔 그 코치 봐봐봐 얼마나 잘생겨서 뺀질뺀질하니 영화배우처럼 생겼더만. 절대 여러분 사회 볼 때는 얼굴 뺀질뺀질 잘생긴 놈 보면 안 돼요. 그런 애들이 또 주변에 여자가 꼬여요. 그러니까 평생 팔이 꼬이듯이 여자가 꼬여. 그래서 연애는 잘생긴 놈하고 하고 혼인은 아버지 건물주 있는 사람하고 혼인하고 이렇게 만고의 진리예요. 어? 아니 딸내미 말이죠. 딸내미들 시집 보낼 때 딸들이 철이 없거든. 그 인물 좋은 거 찾는단 말이에요. 그 인물은 사실 뜯어보면 일 년만 살면 질리잖아요. 인물 좋은 남자하고 살았는데 얘가 무능력해. 행, 행동이 영 점잖지 못해. 얼마나 보기 싫은지 모릅니다. 남자는 사오십 넘어가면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되거든. 근데 막 욕하고 막 침 뱉고 다니고 함부로 행동하고 책임감 없고 진짜로 보기 싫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딸내미 있으면 연애는 잘생긴 애들하고 하고 마지막 결혼은 인물 보는 게 아니라 그 아버지의 등기부 열람해보고, 여러분 애정전선과 사랑도 경제력이 받침될 때 지속된다는 거 알죠? 경제력이 지, 경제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애정이고 나발이고 내일 싸우다가 인생 다 보내버려요. 그러잖아요. 적당하게 경제력이 뒷받침돼야 그것이 윤택하게 살아간다니까. 그래서 인물 다 소용없어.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. 그 이쁜 여자하고 살지만 영화배우 같은 연예인들 살면서도 왜 헤어지냐고. 그렇죠. 살아보니까 짜증나거든. 그러니까 만고의 진리가 조상님들 맞다니까요. 그죠? 사람이 좋아야 된다. 근데 막상 말은 그렇지만 얘한테 이상형 찾아봐라. 그럼 먼저 한마디로 이쁜 여자. 얘가 사십 대에서 물어보잖아요. 이쁜 여자. 얘 오십 대에서 물어봐요. 이쁜 여자. 육십 대에서 물어보죠. 이쁜 여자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 칠십구 페이지 하단 와서 전용주거, 양보, 일반주거, 편리하게 조성. 그죠? 자, 전용주거는 일 종, 이 종, 일 종, 일 종 보세요. 무슨 주택 중심? 어? 그래, 줘봐라. 얘는 왜 이렇게 소리가 심하지? 안 그랬는데. 어? 자, 어떻게 이걸 위로 해가지고. 아, 그래. 손으로 하면 되지 뭐. 못할 거 뭐 있어. 그럼, 어, 됐어. 오케이? 참어. 어, 이 정도면 딱. 손대지 마라. 그 일종 전용에 단독주택 동그라미 하세요. 이종은 공동주택 동그라미 하고. 저 여러분이요, 전용은 일 종, 이 종 두 개잖아요. 그러니까 단독 아니면 공동. 어차피 주택은 단독, 공동 두 개밖에 없거든. 그러니까 단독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할 때 공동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려고 지정하는 게 일 종, 이 종 전용. 일반 주거 갔더니 일, 이, 삼 종 세 가지가 있네요. 저층 동그라미, 중층 동그라미, 고층 동그라미, 저, 중, 고, 층주택 중심에 편리하게, 편리하게, 편리하게 조성하는 용도죠. 그래서 시험을 낼 때요, 여러분, 이걸 제일 많이 내요, 이거. 왜냐하면 상업이나 공업지역은 너무 쉽거든요. 그리고 삼 종 일반은 삼 종 전용이 없으니까 안 써먹어. 얘는 안 써먹는다니까. 그러니까 일 종, 이 종 전용 일반 있지요. 야들 뒤섞고 반대로 표시한다니까. 예를 들어 보세요. 일 종 일반 주거라 하면 단독주택 중심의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라고 앞부분을 틀리게 했잖아요.
또는 일종 전용주거는 단독주택 중심에 놓고 뒤에 거 편리하게 조성하기 위해서 반토막 틀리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두 분만 집중해서 제대로 보면 절대로 안 틀리는 게 개념이거든. 자, 전용주거는 양호한 주거 환경을 계속 보호할 목적으로, 일반 주거는 편리하게 새로 조성할 목적으로 단독, 공동, 저, 중, 고. 자, 일종 일반 주거는 저층주택 중심이라고 돼 있지요. 저층은 몇 층 이하를 말할까? 사 층 이하를 말하거든. 그러면 일종 일반 주거에는 아파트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? 없어. 오 개층 이상의 아파트니까. 그 다음에 준주거라고 나오잖아요. 준주거, 준공업이라고 준자 들어가면 그 자체의 기능에다가 다른 기능에 보완할 필요가 있을 때 지정한단 말이에요. 주거기능 위주로 이를 지원하는 일부 상업이나 업무기능을 보완하기 위하여라고 돼 있지요. 그 이 주거지역 중에 준주거지역이 있죠, 이거. 야가 주거지역 중에 왕짱이에요. 그래서 주거용 건물, 주택도 짓지만 업무용, 상업용 시설도 같이 지을 수 있어. 주로 전철 역세권 주변에 많이 들어가는데 <clears throat> 준주거지역이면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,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나 돼요. 완전 괜찮은 땅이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때 구체적인 목적을 좀 세워야 돼. 나는 반드시 합격해서 자격증 따야, 따야 뭐 실무를 할 거 아니요? 부동산 자격증 따서 개업을 해가지고 거래질서 문란시켜가지고 자기계약 쌍방대리 하지 말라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돈 많이 십 년 만에 벌어서 준주거 지역 안에 칠 층짜리 건물 하나 짓는 게 내 꿈이다. 구체적으로 자꾸 이렇게 자꾸 생각을 자기 암시를 해야 돼요. 그래 될 때 뭐라도 하는 거지, 자꾸 그런 거 없이 모호하게 인생 살아가면 아무것도 안 돼요. 난 십 년 내에 칠 층짜리 빌딩 내가 꼭 소유할 거야 라고 하다 보면 남은 삼 층짜리 외곽에 뭐라도 자꾸 관심을 가지게 된다니까. 그래서 칠 층짜리 건물 지어서 일 층에다 스타벅스 주고 이 층에다가 미장원 주고 삼 층 한의원 다 줘가지고 칠 층은 내가 살고, 그러죠? 그리고 매월 초에 임대, 임차인들 모아가지고 안 거 있나 하고 갑질 좀 하고 갑질하고 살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죽을 때까지. 그잖아요. 이틀 밀렸다고 월세가 안 거 있나? 안 거 있나? <laughs> 안 거라고 해요. 안 거. 어, 안 거가 뭔 말인지 몰라요? 아따. 그 내가 나는 저 제가 고향이 경북 저쪽인데 제가 군대를 처음 갔을 때 있잖아요. 신병 훈련 받는데 내무반장이 해남 사람이었어. 그래서 우리 병력은 구미 포항 병력이었는데 쫙 서가지고 또 사열을 했는데 안 거 이러는 거예요. 그런데 처음이라 거의 처음 들어왔어. 내가 그래서 다들 뭘, 뭐라 카노?
뒤로 지침하고 막, 막, 막 이러니까 그때부터 한 달 반 동안 안거 있나 들었더니 그 다음부터 평생 안거가 편해요. 그래서 안거 이게 얼마나 편한지 몰라 지금은. 여름엔 또 이렇게 내후반에 또 어, 포리가 왜 돌아다녀? 포리 포리가 이게 포리 포리 포리가 뭐냐? 파리 포리 새끼들 포리가 이렇게. 그래서 파리를 포리라고 한다는 걸 그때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어, 포리 잡으러 간다. 그래서 일단 준주거에 칠 층짜리 빌딩 가지는 게 꿈이에요. 예? 그래서 갑질 한번 하고 살자. 아, 평생 당하고 살지 말고 안 거 있나 하면서 두 손 들어 이렇게 하면서 사는 거예요. 그래서 꿈은 이루어진다.